안녕하세요. 김상순입니다. 이 분 뉴스입니다. 유월 십이일 새벽 영 시 십이 분 중국 궤이저우성 궤이양시에 있는 한 경제개발구에서 유독성 화학물질을 싣고 가던 화물차에서 유독성 가스가 누출되어 현지 주민 여덟 명이 사망하고 세 명이 부상을 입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누출된 이 유독성 화학물질은 무색으로 불이 잘 붙는 이연성 액체인 포름산메틸로 사람이 흡입을 하면 코와 결막 및 폐 등을 자극하여 마취되고 사망에 이르게 하는 유독성 물질입니다. 이 물질은 살균과 살충제를 만드는 데 사용되기도 합니다. 현지의 한 농민은 새벽 이 시경 코를 자극하는 이 냄새를 맡고 놀라서 잠에서 깨어났는데 이미 공안과 소방대가 마을에 와서 누출된 화학물질을 처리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는 나머지 가족들을 깨워서 긴급 대피했지만 며칠이 지난 지금도 숨을 쉬는데 불편하고 몸에도 약간 불편한 느낌이 남아 있다네요. 그러나 다른 농가의 가족 네 명이 이 유독성 가스를 맡고 모두 사망했다고 합니다. 화학물질이 누출된 곳은 궤이저우 산창싱싱이라는 화공무역회사가 마을에 있는 한 창고를 임대하여 이 회사의 화학 원료를 보관해 왔던 창고 부근입니다. 이 창고는 이미 몇 년째 임대하고 있고 다른 농가와는 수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다고 합니다. 마을의 촌민들은 당시 모두 피신했고 유독물질이 누출된 곳을 기점으로 사방 몇 킬로가 완전히 봉쇄되었습니다. 새벽 다섯 시 정부 관련 부문에서 환경검사를 실시했고 주변의 공기가 정상으로 회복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회사는 등록자본금 약 이백만 위안으로 생산 제품은 페인트, 시너, 디메틸벤젠, 포름알데히드, 공업용 알코올 등이라고 합니다. 모두 여덟 명이 사망하고 세 명이 부상을 입는 큰 사고가 났습니다. 이 분 뉴스였습니다. 다음 방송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